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니지w 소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박한수입니다. 네, 구월 이 주차 CM아지트가 올라와서 네, 업데이트 뉴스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지역 풍룡의 둥지가 예고됐던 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기란영지의 신규지역 풍룡의 둥지가 추가되고요. 어, 기란성 마을의 항구에서 구매할 수 있는 풍룡의 둥지 이동 주문서를 통해서 풍룡의 둥지 입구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풍룡의 둥지 내에서는 텔레포트 사용이 금지되고요. 어, 스튜디오 W에서 말을 했었는데 그 one way로 뭐 이렇게 아마 동글뱅이식으로 이게 길이 한 곳으로 이렇게 그냥 쭉 가진다고 했어요. 그래서 안에서 좀 전투가 활발하게 일어나도록 그렇게 맵을 만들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풍룡의 둥지 내에서는 텔레포트 사용이 금지되고요. 그 다음에 칠십 레벨 이상은 풍룡의 둥지 입구의 엔피씨를 통해서 풍룡의 둥지 상층으로 즉시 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얼마나 강력하고 얼마나 많은 경험치를 줄지, 또 얼마나 좋은 아이템들을 줄지 기대가 되네요. 그 다음에 신규 보스 추가합니다. 자, 타락자디아르. 와우, 어마어마하게 무시무시하게 생겼네요. 자, 과연 얼마나 또 강력할지 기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신규 방어구랑 장신구가 추가됩니다. 그래서 요정용 전설템이랑 영웅 귀걸이가 추가가 됐어요. 그 다음에 신규 제작 장비가 추가되는데요. 해적 시리즈가 신규로 제작할 수 있게 바뀌나 봅니다. 그 다음에 자, 원소주 콜라보레이션인데요. 자, 원소주 콜라보레이션 동안 카드 뽑기 하면 이렇게 원소주 마크가 체크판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이 문장 마크도 혈맹 문장 마크로 요 원소주 마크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신규 스킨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소주 운반용 오크통이랑 리드 글로리아가 추가되고요. 자, 피해서약 혈맹 연합 문장 삼 단계 달성 시 원소주 마크를 혈맹과 연합의 문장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원소주 콜라보레이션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벤트 기간 동안 원소주의 주조 과정을 체험할 수 있는 퀘스트를 완료하고 스킨 카드와 다양한 보상을 획득해 보세요 라고 하는데요. 자, 이벤트 기간은 파트 원하고 투로 나뉘는데 파트 원은 구월 십사일부터 십일월 구일까지, 파트 투는 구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구일까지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파트 원 때는 이 원소주 운반용 오크통, 네, 요 스킨 카드를 준다고 하고요. 파트 투 때는 원소주의 요정 원 스킨 카드하고 원소주 요거를 준대요. 경험치랑요. 요 원소주가 보니까 경험치가 십 퍼센트 올라가더라고요. 한번 살펴보시면 네, 원소주 콜라보 이렇게 올라왔고요. 자, 영상 한번 같이 볼까요?
일단 솔직히 간지나게는 좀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게 그 원소주도 지금 젊은 이공삼공 세대에서 굉장히 좀 핫한 소주거든요. 사실 이게 막 굉장히 핫한 사람들 사이에서 핫한데 이게 리니지 W가 사실 좀 잘 어울리는 마케팅을 잘한 것 같습니다. 저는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번에 체스판하고 저 주석잔도 나온다고 하는데 어, 플래그십 스토어가 열린대요. 네, 그래서 이 성수동 에스팩토리에서 팝업 스토어가 열리기 때문에 전 저기 한번, 한번 가봐서 네, 또 한번 직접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네, 요런 스킨 카드를 주나봐요. 요거 오크통 귀엽죠? 요것도 좀 귀엽고요. 이게 나름 그 W랑 이미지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원소주랑요. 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한다. 그래서 자, 퀘스트 진행하면서 아까 봤던 요 변신 스킨 요거랑 마법 인형 요거 원소주로 변신시키는 거 요거 귀엽죠? 네, 요것도 이제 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원소주를 파트 투 깨면은 준다고 했는데 요게 이제 경험치 십 퍼센트가 붙어 있어요. 그리고 데미지 일 올라가고 물방 일, 마방 일이 올라가기 때문에 뭐 몇 개 주는지 모르지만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봤던 원소주 혈맥 연합 문장 사용 가능한 거, 그리고 체스판에 이렇게 보시면 네, 체스판에 원소주 문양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 네, 요것도 나름 잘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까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히 홍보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요것도 좀 머리 잘 쓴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네, 그래서 요렇게 원소주 팝업 스토어를 연다고 하네요. 제가 여기는 가서 직접 한번 가가지고 구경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체스판이랑, 체스판은 모르겠고 요 잔은 좀 갖고 싶은데요. 요 잔은 좀 탐이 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콜라보가 예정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CM아지트로 돌아와서 자, 판도라에 제작된대요. 요새 그 젤이랑 데이를 좀 많이 줬죠? 네, 그래서 요 젤이랑 데이 좀 소비하게 하려고 요 젤데이로 요런 것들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요런 것들 만드시면 되고요. 자, 신규 상품입니다. 네, 요렇게 해서 나오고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요 기존에 나오던 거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요 풍룡의 증표랑 기란의 제작 증표로 뭘 만들 수 있는지만 한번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컬렉션이네요. 요거 경험치 십 퍼센트 컬렉션이네. 아하, 이게 아마도 네 개, 네 개, 네 개인 것 같거든요. 아, 이것도 경험치 컬렉션이 나오네요. 자, 그리고 자, 최상급 변신이랑 마법 인형, 이 전설 나오는 뽑기거든요. 요거를 이제 계정당 월드별 십 회 구매 가능하도록 판매를 따로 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페일러 회복물약 제작 삼 주차는 갑옷, 부츠, 망토입니다. 요렇게 해서 CM아지트 뉴스 한번 살펴봤습니다. 뭐 일단 풍룡의 둥지 나오는 거랑 그리고 신규 보스 타락자 디아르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원소주 콜라보레이션이 가장 큰 이슈인 것 같네요. 네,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